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영적인 성장과 개인의 영혼의 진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빛의 아갈탄의 이승훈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가지 궁금점이 생기지만 그것에 대해서 누구 하나 시원하게 대답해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 백색 형제단의 메시지 혹은 가르침을 통해서 인생, 삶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저세계 정말 존재하나요? 입니다. 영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샴발라, 아갈타, 텔로스, 지저세계, 지구공동설 이런 단어를 많이 접하실 텐데요. 이 얘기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것은 지구의 속이 맨틀, 핵 이런 것으로 되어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오히려 텅 비어 있고 그리고 인간보다 훨씬 수준 높은 존재들이 살고 있다. 이 세계를 샴발라, 아갈타 혹은 텔로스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있는지 없는지 알쏭달쏭하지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무척 흥미로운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아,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지저세계에 대해서 정보가 매우 많아서요. 정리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요. 어쨌거나 이번 영상은 아갈타에 존재하는 마스터가 우리들 지표인간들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메시지를 주시는 존재는 우주선 같은 비행선에서 어, 얘기하시는 건데 아갈타의 세계를 왕래하는 탈 것이라고 합니다. 재밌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음, 아갈타의 세계는 일곱 개의 도시가 있으며 비행선을 사용해서 일곱 개의 도시를 수십 분 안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비행선의 속도는 지구의 일반 비행기의 대략 열 배 정도의 속도입니다. 연료는 자연의 연료이며 공중에서 에너지를 받아들여서 그대로 무공해의 상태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동력은 자력과는 전혀 다른 추진 형태로 되어 있고 전력이나 자력은 생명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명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동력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멀지 않아 지구인들도 어센션을 해서 지구 내부의 세계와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게 되면 이 추진 엔진을 지구인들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의 지구인들의 의식 수준과 진화 수준 혹은 영혼의 수준을 보면 아갈타의 존재들이 지구인들과 자유롭게 교류하게 되려면 아마도 약 삼사십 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아, 지금 지구인들이 먼저 어센션이라는 현상을 통과하고 은하연맹과 연결이 되어서 은하연맹의 일원이 되려면 앞으로 이삼십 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이삼십 년이 걸려서 은하연맹 대열에 합류하고 나서 지구인들이 어느 정도 우주 레벨로 이어지고 우주의 여러 차원과 교류할 수 있는 허가가 난 후에 아갈타의 세계와 연결될 수 있게 됩니다.
이 아갈타는 빛의 세계이기 때문에 지금 지구에 우리들이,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있는 낮은 영혼의 카르마적인 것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빛의 혼, 순수하게 진화해온 빛의 사람들만의 세계이고, 그래서 여러분이 보기에는 천국과 같은 세계로 보일 것입니다. 아갈타는 우선은 빛의 레벨로 모든 은하의 별들과 연결되고 다른 진화한 별들과 연결되어 거점을 만드는 것이 사명입니다. 지구인들은 지구에서 어센션을 해서 어센션을 이룬 영혼의 인간으로서 새로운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리고 지구인들은 이 지구를 시작해서 다른 여러 별들에 연결되어 각각이 어센션을 이룬 별들 혹은 현재 어센션이 한창인 별들과 연결되어 어센션 시키는 방향으로 협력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지구인의 목표는 이 은하계 우주에서 지금 제삼 밀도를 경험하면서 힘들어하고 있는 여러 별들 혹은 어센션에 임박한 별들을 향해 어센션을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구인들은 아갈타의 세계에 연결이 됐을 때 그동안의 지구 역사를 모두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 지구인들은 지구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이 태양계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른 채 인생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센션을 해서 아갈타의 세계로 갔을 때 지구는 언제 어떻게 나타나 이 태양계로 옮겨져서 태양계에서 무엇을 해왔는가, 지구의 모든 역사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 번 설명했듯이 본래 지구는 지금 지구인들이 아는 지구와는 전혀 다른 지구입니다. 지구인들은 거짓의 세계를 체험하고 가짜 세계의 지구를 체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진짜 지구, 진짜 세계를 여러분은 배우게 될 것이고, 그래서 보여져 왔던 가짜 지구에서 진짜 지구로 그 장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이 아갈타의 세계는 진짜 지구에 상당히 가깝게 만들어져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보기에는 꽤 다른 지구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것을 다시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지구의 모습, 진짜 태양계의 세계, 여러 가지를 다시 배워서 전혀 새로운 지구, 전혀 새로운 태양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물론 지구의 역할에서 시작해서 달도 전혀 다른 달이 나타나서 여러분들의 모습 자체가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진짜 자신의 모습, 진짜 영혼, 여러 가지를 다 알 수 있는 곳이 아갈타의 세계입니다. 어, 지금 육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의 대부분은 이 살아있는 동안에 아갈타의 세계에 오는 것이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 지구인의 육체를 사용하면서 살아있는 동안 우주선을 통해 진짜 아갈타의 세계로 이끌려와 진정한 지구의 모습을 재발견하는 것을 체험한다는 것은 정말로 멋진 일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믿었던 것이 모두 뒤집혀 전혀 다른 세계가 나타나고 이 전혀 다른 세계를 지금의 육체를 통해 체험할 수 있다. 이것은 정말 놀랍고 정말 진실의 눈을 뜨는 멋진 순간을 맞이할 것이다. 어, 유일하게 체험할 수 있는 그 순간이 곧 다가옵니다. 이제까지 믿었던 세상이 모두 뒤바뀌고 전혀 새로운 가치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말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며 체험할 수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머지않아 여러분이 실제로 육체로 체험할 수 있을 것이며 이것은 매우 훌륭한 체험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명상 등을 통해서 아갈타의 세계에 왔다고 해도 결국은 상상이고 이미지이지 진짜 아갈타의 세계가 아닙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여러분들은 진짜 아갈타의 세계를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드시 어센션을 성공해서 아갈타에 올 수 있는 의식이 되고 그 영혼의 준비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의 육체는 기껏해야 백 년 정도의 수명이지만 아갈타의 세계는 그 수십 배의 수명을 체험할 수 있고 그동안 아갈타의 세계만으로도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 빛의 세계에서 여러 존재가 오는 것도 기대되지만 아갈타의 세계만으로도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지구의 역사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진짜 지구를 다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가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지구의 역사가 많이 있고 그것을 또 아갈타의 세계에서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겁니다. 매우 멋진 지구가 숨겨져 있습니다. 꼭 여러분이 현실에서 이 지구를 체험하는 것, 전혀 새로운 지구를 체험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정말로 이 아갈타의 세계를 이해하고 정말로 지구를 모두 이해했을 때 지금의 여러분이 어센션을 현실에서 육체를 가지고 체험하는 것이 얼마나 훌륭한 것인지, 이 어센션하는 육체가 주어진 것이 얼마나 행운인지 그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어센션을 향해서 순조롭게 빛의 파장을 올려가고 순조롭게 영혼이 빛으로 깨어나 어센션을 맞이한다. 이것을 정말로 성공해 주십시오. 지금 어센션의 허가가 나온 사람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만 여러분들이 보다 높은 레벨로 가도록 음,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저희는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갈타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재미삼아 들었을지 모르지만 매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밤에 꿈속에서 혹은 명상 상태 중에서 혹은 멍하게 있을 때 우리는 최대한 열심히 해서 빛의 세계의 의식이 향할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을 돕고 봉사의 마음을 익힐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형태로 뒤에서 노력하고 있다는 것, 그것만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는 말로, 어, 다 끝을 내겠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저세계에 대한 여러 정보를 알고 싶은 분들이나 어, 영성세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네이버 블로그나 다음 카페에 빛의 아갈탄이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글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